여러분 안녕하세요. 과학을 친구처럼 쉽고 재밌게 배우자 재준쌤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으로 인해 단 한 명이라도 과학에 흥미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전하의 흐름, 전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전류를 흐르게 하는 힘, 전압에 대해서 짧고 굵게 배워보겠습니다. 전압이라는 단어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전압에서 전은 전기할 때 전, 압은 누를 압자를 사용합니다. 왜 누를 압자를 사용할까요? 바로 전자들이 한 방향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뒤에서 밀어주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입니다. 자, 전자의 인생을 표현하기 위해 전기 회로를 구성해 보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등장했던 전기 삼형제가 다시 출연합니다. 전자들을 빼곡하게 줄 세우고 한 방향으로 걷도록 만드는 군인 출신의 무서운 전지. 전자들이 지나가는 길을 좁게 만들고 원자와 충돌시켜 에너지를 방출하게 만들었던 전구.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자들을 가끔은 쉬게 해줬던 유약파 스위치. 이 삼형제를 전류가 잘 흐르는 선, 도선으로 연결시키면 전기회로가 완성됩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군인 출신의 전지는 전자들에게 일을 시킵니다. 전자들은 전지의 명령에 의해 일사불란하게 줄 서고 마이너스 극에서 플러스 극으로 끝없는 행진을 시작합니다. 자, 그런데 전지 부분을 자세히 살펴보니 전지는 마냥 앞으로 가라고 등 떠미는 것이 아니라 움직일 수 있는 에너지를 같이 전달해줍니다. 에너지를 가지고 출발한 전자들은 길이 넓게 잘 빠진 도선에서 에너지를 굳이 쓰지 않아도 편안하게 앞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전구를 지나갈 때 발생합니다. 악랄한 전구가 길을 좁고 길게 만들어버린 탓에 전자들은 지나가는 것이 보통 힘이 든 게 아닙니다. 우두커니 서 있는 원자들과 이리 부딪히고 저리 부딪히고 좁은 길을 통과하고 나오면 출발할 때 전지에게 받은 에너지는 이미 다 써버리고 빈털터리가 됩니다. 그렇게 터벅터벅 걸어서 전지까지 도착하면 전지는 다시 에너지를 손에 쥐어주고는 바로 길을 떠나게 합니다. 이렇게 전자는 전지에게서 받은 에너지를 전구에서 다 써버리고 돌아오는 짠한 인생을 반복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는 이 짠한 전자가 최저시급은 받고 일하는지 궁금해집니다. 즉, 전자가 회로 한 바퀴를 도는 동안 에너지를 얼마나 받는지 말이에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방금 전 들려준 이야기를 잘 생각해보면 에너지를 평소엔 안 쓰다가 전구에서 다 써버린다고 했죠. 그럼 전구에 들어가기 전과 통과하고 나온 다음의 에너지를 비교하면 전지가 전자에게 에너지를 얼마나 줬는지 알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전구의 전, 후를 비교하는 기계를 설치할 겁니다. 전압의 크기를 측정하는 기계, 전압계를요. 이렇게 기존의 전기회로에 직접 설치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길을 하나 만들어서 나란히 연결하는 것을 병렬로 연결한다고 표현합니다. 이 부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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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왜 중요할까요?
저번 시간에 길목에 설치해서 지나가는 전자의 수를 체크했던 전류계는 직렬로 연결했다는 사실 기억하나요? 전류계는 직렬로 연결하고 전압계는 병렬로 연결하고 아주 헷갈리기 좋고 시험 문제도 내기 좋고 느낌 오죠? 아무튼 이렇게 중요한 전압계의 사용 방법은 전류계와 대부분 동일합니다. 플러스 극에서 나온 도선과 플러스 단자를 연결시키고 마이너스 극에서 나온 도선과 마이너스 단자를 연결시키는 것도 동일하고 최대값이 큰 단자부터 차례대로 연결한다는 사실도 동일합니다. 전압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깔끔하죠? 저는 개인적으로 전기 삼형제를 이용해서 전기 파트를 이해하는 것을 좋아하는데 많은 교과서나 대부분의 선생님들은 물의 흐름과 비교해서 비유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물의 흐름과 전기의 흐름을 비교하는 것도 같이 알려주면서 오늘 영상 마치려고 합니다. 물이 흘러갈 수 있는 수도관은 전자가 편하고 쉽게 이동할 수 있는 넓은 길, 즉 도선을 의미합니다. 다음으로 수도관 안에서 흘러가는 물은 실제로 줄 맞춰 한 방향으로 뚜벅뚜벅 걸어가는 우리의 짠한 전자를 의미하겠죠. 그리고 물이 흘러가면서 일을 하는 물레방아는 전자가 좁은 길을 통과하면서 원자와 충돌하여 에너지를 방출했던 전구와 같은 의미입니다. 마지막으로 물이 계속 흘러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펌프는 전기회로에서 전자들을 한 방향으로 이동하게 만들었던 전지를 의미합니다. 전자들을 가끔 쉬게 만들어주었던 스위치는 물과의 비유에서 열고 잠글 수 있는 밸브와 같은 의미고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편한 비유를 골라주되 항상 그 역할에 초점을 맞춰서 이해해주세요. 전기회로를 구성하는 친구들과 물의 흐름과의 비유는 쉽지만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부분입니다. 가성비 좋은 이 부분 놓치지 말고 꼭 기억해서 점수 따냅시다. 자, 그럼 오늘의 핵심 개념 세 가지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핵심 개념 첫 번째, 전압은 전류를 흐르게 하는 힘이다. 핵심 개념 두 번째, 전압계는 측정하는 지점 전후의 병렬로 연결한다. 핵심 개념 세 번째, 물의 흐름과의 비교 꼭 기억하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과학을 어려워하는 친구를 대상으로 제작된 영상이므로 약간의 오개념이 들어있을 수 있습니다. 넓은 마음으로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과학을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 친구가 있다면 이 영상을 꼭 알려주세요. 분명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뿅!